안녕하세요. 사람과 공간을 정직하게 이어드리는 상업용 부동산 전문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매물은 역삼동에 위치한 잔디 정원이 예쁜 단독주택 통임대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건물 외관은 대수선을 통해 신축급 건물로 새롭게 탄생하였습니다. 고급 조경수로 조성된 아름다운 정원이 최고 장점인 건물로 전용 면적 약 90평, 내부는 깔끔한 화이트톤 인테리어입니다. 단독주택 건물이라 통창으로 보이는 뷰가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정원 앞에 다른 건물들이 없어 조망이 확 트여 테헤란로 시내가 한눈에 보입니다. 지하 1층 지상 2층까지 내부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다락을 지나 옥상으로 올라오면 확 트인 서울 시내가 한눈에 보입니다. 휴게 공간이나 유튜브 촬영 장소 등으로 이용하기에 너무나 좋은 장소입니다. 이상으로 매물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며 궁금한 사항은 영상 속 매물 번호만 알려주세요. 빠르고 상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임대료 조정 또는 렌트프리 등 계약 조건은 고객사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 협의해드리니 중개 경험이 풍부한 오렌지와 함께하세요. 최고의 공간을 최적의 조건으로 제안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